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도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토론토 현지가 난리가 났습니다.
뭐 <laughs> 맨날 난리가 나요.
네.
아니 근데 이게 뭐 국내 커뮤니티에서도 왈가왈부 뭐 이게 낫다 저게 낫다 뭐 이런 얘기가 있지만 지금 현지에서도 정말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류현진 선수의 이 차전 출격 요 내용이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음, 네. 이 아메리칸 리그 와일드카드 시리즈 발표가 있었는데, 네, 선발 로테이션 발표가 있었는데 류현진을 토론토가 이 차전에서 내보낸다 그래가지고 뭐 토론토 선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창의적인 게 아니라 미쳤다.
선발 로테이션. 음.
이게 보면은 창의적인이 크리에이티브잖아요.
크리에이티브. 네.
그리고 크레이지잖아요.
아.
비슷하니까 이렇게 빗대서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뭐 저희가 한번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차전에 나오는 에이스의 의미라든지 혹은 이제 일 차전에 나와야지 뭐 여러 시리즈, 뭐 다음 시리즈에 주-, 나갔을 때 뭐 여러 경기 등판할 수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몬토요 감독이 이 차전에 류현진 선수를 내기로 한 이유 또 이게 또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일단 원래 정석적인 기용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음.
포스트 시즌은 단기전이잖아요. 뭐 삼 판 이 선승제, 오 판 삼 선승제 이런 식으로 갔을 때는 일 차전을 이긴 팀의 승률이 획기적으로 올라가게 되는 게 정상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에이스들을 원래는 일 차전에 내는 건데, 어, 에이스를 왜 이 차전에 내지? 일단 이게 주된 반응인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어, 현지 매체 반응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부정적인데, 어, 의외로 한국 메이저리그 팬분들은 나쁘지 않다는 분들도 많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커뮤니티에서 좀 봤는데 이게 뭐 하마로 상마를 <laughs> 소모시키고 이제 상마로 중마를 잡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음. 근데 이거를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알고 있다 보니까 어? 이거 상마 주마 하마 정략 아니야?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그랬을 때 이 왜 과연 몬토요 감독은 류현진 선수를 이 차전에 내세웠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음. 음. 네. 음. 일단 우리나라랑 미, 캐나다 쪽이랑 정서가 다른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왜요?
왜냐면은 우리나라 이 토론토 팬분들은 류현진을 굉장히 이제 집중해서 바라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류현진 선수의 몸 상태도 훨씬 더 예민하고 모두가 알고 있어요. 근데 토론토 지역지를 보면은 류현진 선수가 이 등판 이후에 약간의 통증을 느꼈다. 이 부분을 빼고 얘기를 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기사에서도 보면.
음.
근데 몬토요 감독이 처음에 인터뷰를 했었을 때 류현진이 양키스전 등판 이후 투수가 다소 많다 보니까 약간의 sore를 느꼈다. 예.
음, 약간 좀 쓰, 쓰라린 느낌이.
쓰라림 증상을 느꼈다는 말을 했잖아요.
음. 네. 근데 이게 뭐 사실 연막작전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사실 에이스의 몸 상태를 가지고 또 연막작전이라는 건 좀 가능성이 낮은 것 같고.
근데 음, 음, 음.
그래서 사 일 휴식을 가져가는 것보다 하루 더 휴식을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국내 팬들은 이런 걸 또 잘 알고 있잖아요.
예. 음.
류현진 선수가 휴식일을 닷새 가져갔을 때 더 좋은 성적을 거뒀었고, 또 지금 이 약간의 휴식이 조금 더 필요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류현진 선수는 뭐 하루 더 휴식을 요청하지 않았다고 이제 몬토요 감독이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게 류현진 선수의 몸 상태 그리고 여러 가지를 고려해봤을 때 이 차전 출격도 나쁘지 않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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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또 하나가 있어요. 이 차전에 출격을 했을 때 만약에 디비전 시리즈 일 차전 출격이 불가능해진다?
음.
이랬으면은 이거 바보 맞아요. 근데 이번 와일드카드 시리즈의 특징이 뭐냐면은 와일드카드 시리즈 삼 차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삼 일 동안의 휴식일이 있어요.
음.
그랬을 때 류현진이 이 차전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흘 휴식 후, 아니 그러니까 사 일 휴식 후 이제 디비전 시리즈 일 차전에 등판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휴식일을 주지 않으면은 그 추가 휴식이 언제 줄지 몰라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쯤 이 차전 등판하는 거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 그랬을 때 사실 일 차전에 뭐 워커 선수를 쓰는 게 더 낫지 않느냐 뭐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만, 이 워커 선수가 이 휴식일이 아직까지 좀 충분히 있지 않았더라고요.
음. 음. 네. 지난번 등판에서 투구수가 물론 적기는 했지만 만약에 일 차전에 내보낼 경우 워커는 삼 일 쉬게 되는데요.
음.
삼 일 쉬고 등판을 하게 됐을 때 워커의 상태가 사, 사 일, 오 일 쉬었을 때랑 같으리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무리시키지 않고 그냥 삼 차전에 내보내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음.
류현진, 워커에게 모두 오 일 휴식. 그랬을 때 일 차전은 슈메이커를 선발로 등판하는데 슈메이커가 첫 번째 투수이지, 어, 계속 던지지는 않을 거예요.
일선발은 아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몬토요 감독의 계산도 그, 그런 쪽인 것 같아요.
음.
이제 슈메이커 선수를 일 차전에 내고 여기에서 불펜 총력전을 가져가면 이제 다음 경기 이 류현진 선수가 이 차전에서 긴 이닝을 소화해주고 또 불펜에게 하루 휴식일을 준다.
음. 음. 네. 음. 음.
그러면 삼 차전에 혹여나 이 워커가 흔들리더라도 한 차례 더 총력전을 갈 수 있다.
음.
뭐 이런 계산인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 몬토요 감독이 그래서 이런 인터뷰를 했잖아요. 우리 불펜이 시즌 후반에 휴식일을 마, 많이 가져갔다.
음.
이 말이 뭐냐? 일 차전은 불펜데이라는 거죠. 그랬을 때 슈메이커가 왜 선발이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일 차전이 불펜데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겠죠.
음. 그렇습니다.
음.
오히려 류현진 선수를 이 차전에 낸다는 것은 이 몬토요 감독이 진짜 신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그런 거 아닐까.
음. 음. 음.
그 경기는 잡아줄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 생각을 해보면은 일 차전에서 만약에 이겼어요. 그랬을 때 류현진을 내면은 류현, 이 토론토 생각에는 류현진은 무조건 이기는 카드이니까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네. 시리즈 끝.
시리즈 끝 최상의 시나리오죠.
근데 만약에 일 차전을 해봤는데 졌어. 그랬을 때는 류현진이 나간 경기는 이길 거기 때문에 어쨌든 삼 차전까지는 갈 것이다.
간다. 음.
이런 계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전략 사실 뭐 이 여러분들의 생각에 따라서 뭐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지금 토론토가 이 이에스피엔 전문가들이 예측했을 때 이 템파베이와 토론토의 경기 이 삼십 명이 예측을 했는데 서른 명이 예측을 했는데 이십구 대 일로 템파베이의 다음 이 라운드 진출을 예측을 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그만큼 전력이 템파베이에 비해서는 뒤떨어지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이 토론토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모든 전략들을 다 동원을 해야 된다.
음, 음, 음.
이랬을 때 이 불펜 그나마 좀 어, 강점이 있었던 불펜들을 이 최대한 많이 쓰고자 하는 몬토요 감독의 이 전략, 이건 뭐 역시 류현진 선수가 이 차전을 잡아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음. 그렇죠. 이 믿을 만한 투수가 류현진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 머리를 쥐어짜서 나온 전략이 아닌가 싶고요.
음,
이 계산을 좀 더 해보면은 만약에 류현진이 어, 사 일 휴식 후에 일 차전에 등판을 해서 잘 던졌어요. 그래서 이기면 좋아.
이기면 좋죠.
이기면 좋죠. 그랬을 때 남은 두 경기 중에서 한 경기만 잡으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뭐 이 차전을 이기면 그냥 딱딱 좋죠. 근데 만약 이 차전 져봐.
그러면은 이틀 연속 불펜을 총력전 투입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삼 차전은 무조건 지는 거예요. 이런 계산, 머릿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어? 이 차전에서 지면 우리는 그대로 끝인 거네.
끝이다. 음.
류현진 한 경기만 이기는 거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일 차전에 불펜을 총력전을 한 다음에 이 차전에 류현진 경기는 무조건 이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삼 차전을 냈을, 됐을 경우에는 워커가 나가잖아요. 류현진 다음으로 믿을 만한 워커가 삼 차전에 무조건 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삼 차전까지 가게 되더라도 우리가 조금 유리한 상황을 만드는 거다.
네. 음.
뭐 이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워커 선수에게도 충분한 휴식일을 줄 수 있는 것도 또 부가적인, 어, 이점이 되겠죠.
음. 음. 그렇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전략은 앞서서 이제 상현 씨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템파베이에 비해서 객관적인 전력이 안 되다 보니까 이런 변칙적인 전략을 짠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그렇습니다. 네. 이 류현진 선수가 어쨌든 이 차전에 나온다고 해서 이 속상해하실 필요가 없는 게 뭐 모두가 인정하는 토론토의 에이스, 엠브이피 류현진 선수이기 때문에 아, 일 차전에 안 나오는 거 이거 에이스 대접 안 해주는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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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류현진의 입장에서는 전혀 그런 자존심 상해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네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디비전 시리즈 일 차전에 다시 이제 사 일 휴식 후에 등판하게 됐을 때 또 디비전 시리즈는 오 일 연속해서 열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 일 차전 투수가 오 차전에도 등판할 수는 있어요.
음.
그때 삼 일 휴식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전에 체력을 잠깐 비축해 놓는다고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관점인 것 같습니다.
네.
물론 디비전 시리즈 진출했을 때의 얘기긴 하지만, 음,
그렇죠. 일단 뭐 토론토 같은 입장에서는 이 다음 시리즈 진출이 일 차 목표이기 때문에 뭐 디비전 시리즈에서 뭐 어떻게 운영하겠다, 요거는 또 그 다음 얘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일단은 듭니다.
음, 음, 음.
네.
뭐 어쨌든 확실한 점은 이번 토론토의 선발 기용이 정석적인 전략은 아니다.
음.
그래서 현지에서도 많은 비난을 받고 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이 워낙 특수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번 플레이오프 방식 자체도 워낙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해되는 측면이 있다. 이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 토론토 입장에서는 이런 변칙 전략을 또 써서라도 이 템파베이를 좀 잡아내겠다, 이런 의지가 좀 보이는, 어, 이 선발 로테이션 공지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류현진의 몸 상태를 정말로 많이 신경을 쓰는구나.
음,
그러니까 올해만 보는 게 아니라 되게 장기적으로 본다는 느낌도 저는 받았습니다.
그래요, 네.
그런 측면에서 이번 토론토의 와일드카드 시리즈 선발 로테이션 구성은 어, 최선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최선이 아닐 수도 있는데 어, 차선책은 되고 충분히 이해할 만한 선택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저희 시청하시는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또 궁금합니다.
네. 음. 네.
저희 댓글을 통해서 어, 아, 이런 뭐 부분을 또 몬토요 감독이 생각을 했구나, 혹은 이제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재밌게 시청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